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손가락 짠 해서 인사할까요? 샬롬, 샬롬, 샬롬. 선생님과 함께 앞으로 깡총 체조 시작해 볼게요.
앞으로 깡총 콩콩콩, 옆으로 깡총 콩콩콩, 엄마와 손을 잡고 빙빙 돌아봐요. 짠! 하늘을 향해 쭉쭉쭉, 엄마와 함께 짝짝짝, 하나님 찬양하는 시간 함께 뛰어가요.
점!
앞으로 깡총 콩콩콩, 옆으로 깡총 콩콩콩, 엄마와 손을 잡고 빙빙 돌아봐요. 짠! 하늘을 향해 쭉쭉쭉, 엄마와 함께 짝짝짝, 하나님 찬양하는 시간 함께 뛰어가요.
점!
함께 뛰어가요.
점! 우리 신문지 놀이 시작해 볼게요. 신문지 친구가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만나러 왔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은가 봐요. 우리 신문지를 흔들며 찬송해봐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우리 다시 한번 흔들어 볼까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자, 우리 신문지를 동그랗게 말아볼까요? 자, 우리 노래하며 코끼리처럼 한번 걸어볼게요. 코에 신문지를 대고 코끼리처럼 걸어보겠습니다. 코끼리 아저씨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 코로 먹지요.
엄마를 마주보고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 코로 먹지요.
자, 우리 일어나서 한번 코끼리처럼 걸어볼까요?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 코로 먹지요.
자, 우리 신문지를 접어서 머리 위에 세워보세요. 우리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어볼게요. 산토끼 토끼야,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 다시 한번 뛰어볼까요?
가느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우리 신문지를 펴서 우리 신문지를 길게 한번 찢어볼 거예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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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신문지를 길게 찢어볼 거예요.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가. 쭉쭉 신문지를 찢어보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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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가. 우리 아이들은 마음껏 찢을 수 있도록 한번 계속 찢어볼게요. 쭉, 쭉, 길게. 쭉, 쭉, 쭉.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갑니다.
자, 한 번 더 쭉쭉 찢어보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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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갑니다.
자, 우리 신문지 찢은 걸 양손에 잡고 나비처럼 한번 날아볼게요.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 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비야 큰 소리로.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자, 우리 그 자리에 앉아서 신문지를 조그맣게 막 찢어보도록 할게요. 자, 조그맣게 찢어보세요. 펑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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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눈이 오는데 아이들과 신문지 옆에 놓고서요. 막 마음껏 찢어보세요. 다시 한번 펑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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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한 번 더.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갑니다. 한 번 더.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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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갑니다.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 머리 위로 하늘로 한번 날려볼게요. 펑펑, 펑, 펑, 펑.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한번 부모님들 날려보세요. 펑, 펑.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갑니다.
하늘로 높이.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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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아이들 머리 위로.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한 번 더. 펑펑 펑, 펑,
펑, 펑, 펑, 펑, 펑, 펑, 펑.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교회 학교 갑니다.
자, 이제 신문지를 모아볼게요. 사과밭에 사과가, 사과밭에 사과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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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잘 열렸네.
자, 주변에 신문지를 다 모아보세요. 예쁘게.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사과밭에 사과밭에 사과가 동글
동글 동글 동글 동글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야, 우리 호이를 이용해서 야, 신문지를 동글동글 공처럼 말아볼 거예요. 사과밭에 사과가.
사과밭에 사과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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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야, 공이 만들어졌네요. 우리 엄마와 나란히 다리를 마주하고 앉아볼게요. 야, 우리 찬송하며 살래요 하면서 공 굴리기 한번 해볼까요? 찬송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슈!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한 번 더 슈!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다시 한번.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슈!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야, 엄마가 농구 골대 만들고 우리 아이가 한번 집어서 던져볼까요? 슈! 살살 한번, 다시 한번 슈! 한 번 더 해볼까요? 저도 슈! 야, 공을 한번 던져보고 다리 한번 굴려볼게요. 찬송하며 살래요. 마지막 한 번 더 찬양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찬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찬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 야, 마지막으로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야, 오늘 신문지 놀이 재미있으셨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재미난 신체놀이 가지고 다시 만나기로 약속해요. 안녕, 우리 친구들.